자, 이번에는 얘가 아까 가지고 온 애죠. 이 봅시다. 수영식으로 바뀐 게 맞죠? 네, 1번. 이제 화라락 돌면서 많이 때리고, 두 번째는 뭔가를 던져가지고 요 안에 있는 상대한테 칼이 돌아가가지고 얘네들을 때리네요. 세 번째는 해가지고 이렇게 X자로 보낸 다음에 요거 되게 큰 칼을 주고 그걸로 때리면은 뭐지? 그 칼로 때리면은 뭔가 더 좋은 게 없냐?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이제 콤보수가 많이 들어가고, 이거를 사용해서 해봅시다. 다른 애 여기서 알아서 할 수 있잖아. 얘 누구지 얘? 이름은 모르겠는데 레이드에서 얻을 수 있는 애. 첫 번째는 날라서 베기, 두 번째는 뭔가 내려서 하기, 세 번째는 멈춘 상태에서 요렇게 블랙홀처럼 요쪽에 있으면은 요쪽에 뭐 빨아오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데미지를 주면서 빨아오기. 그 다음에 네 번째 올리고 단풍 같은 게 지면서 되게 콤보수를 많이 쓰고 그때 동안 못 움직이네요. 올려. 다음. 아, 내가 뽑아야 되는 건데 얘가 누구였더라? 그 올스타에 그 이번 업데이트 하기 전에, 아, 길가메시. 오케이. 길가메시. 첫 번째, 뭔가를 던지는 건가? 앞에 뭔가를 던지네. 오케이. 얘는 뭔가를 주면서 칼 떨어지게 하는 거. 세 번째, 뭔가 빛 같은 게 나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게로 빔이 나와가지고 요쪽 애들한테 맞게 하는 거. 세 번째, 갑자기 뛰어 올라가지고 이상하게 생긴 칼을 내려 찍습니다. 오, 요게 귀멸의 칼에서 나오는 무잔 그 밑에 있는 애 맞나? 첫 번째 아닌가? 첫 번째는 엄청나게 빨리 베기. 두 번째, 뭔가 무잔을 이겼나? 아, 몰라. 제대로 봅시다. 자, 1번 여러 번 때리기. 2번 한 번 때리고 그 화염 소용돌이 같은 게 생긴데 거기로 들어간다. 데미지를 주면서. 세 번째, 엄청나게 많은 콤보를 하고 그 다음에 대시. 4번 아, 움직일 수가 있네. 엄청나게 큰 칼을 갑자기 꺼내 들더니 연속으로 하면서 이 주변이 이상하게 변한다. 이제 얘 봅시다. 나루토. 나루토라는 애. 나루토가 뭐 어떻게 변한 거야? 내가 알던 나루토는 아닌데. 또 CX 뭐라서 일단 요거 첫 번째. 뭔가를 던져가지고 터지고, 두 번째는 멀리서 이렇게 날려가지고 하는 거. 유도탄인지 볼게요. 유도탄은 아니고. 두 번째, 뭔가 이상한 표창 같은 걸 나오더니 던져버리고, 세 번째, 문신 소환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때리는 스킬. 네 번째, 엄청난 표창을 안 움직이죠. 엄청난 표창을 던진 다음에 갑자기 튀어 오리기 스킬. 오케이. 얘는 로벅스로 지르는 애잖아. 그치? 이상한 칼을 들고 있고. 1번 블러드, 그냥 단순 대시. 단순 대시. 2번 그 누구였더라? 얘 있지? 얘 뭐라 해야 되냐? 얘 물레방에 있는데 물레방에다가 내려찍기 합친 느낌. 좀 이런 느낌? 어디 있지? 네. 공중에서 요거 돌고 이거 한 느낌. 오케이, 세 번째. 얘 들어가고 갑자기 돌아서 한 방 때리더니 엄청나게 큰 칼로 변하고, 네 번째는 칼을 돌립니다. 회오리처럼. 네, 이게 끝이에요. 자, 히리토? 히리토 아닌가? 어쨌든 쌍칼이네요. 잠깐만. 한 방 때리는데 두 방씩 들어가네. 어? 뭐야 이거? 못 봤어. 자, 대시하면서, 아니, 대시하는데 빙빙 도네. 누워가지고. 자, 두 방 돌면서 대기. 세 번째, 엄청나게 때렸다가 내려찍기. 네 번째, 움직일 수 있고. 이제 뭐라 해야 될까? 나 이거 쓰고 있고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막 돌면서 때리고, 이게 답니다. 렌고쿠와 여기서 나오네.
대신 화염병. 요것도 물레방아처럼 하다가 옆으로 돌기. 아, 지속됨이 있구나. 세 번째, 플램 타이거. 이제 세 번째 스킬. 뭔 이상한 사자 같은 게 날아가는데, 불로한. 그 지역에는 뭔가 생기고. 이제 뭔가가 요거를 하면은 엄청나게 큰 소용돌이와 많은 콤보를 냅니다. 좋네. 못 봤던 것들 다 보자. 대시. 돌면서 대시. 이번엔 그냥 대시. 빔 쏘고 뭔가 위로 올리더니 이쪽 원 안에 있는 곳은 다 콤보 맥이고. 얘는 누구냐? 얘는 모르는 애. 첫 번째 스킬 그냥 돌진. 두 번째는 얼음 가시 내놓고 이렇게 막 하는 거. 세 번째는 뭔가 3번 뭔가 마법 같은 걸 내더니 뭐라 해야 되냐, 그 원 안에는 지속됨이래. 그 데미지 놓은 거. 네 번째 뭐야? 네 번째도 뭔가 좀 더 크고 지속시간이 긴 거. 그렇네. 예, 사이보그. 1번 화염, 2번 철권, 철로 된 거 보내기. 그 다음에 뭐야 이거, 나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. 아까 나온 거. 차라락 많이 때리고 내려찍기. 네 번째, 어우, 기. 이제 막 이상한 기계를 꺼내더니 빔! 엄청나게 많이 쏘네. 아, 얘가 되게 사기라다. 써보자. 합쳐서 쏘고. 와, 이게 의외로 데미지가 세네. 요 정도. 얘는 와, 와, 겁나 넓네. 얘는 누구냐? 아, 얘는 못 받았는데. 네 번째 스킬. 이렇게 방어해놓고 원 펼치더니 계속 지속됨. 세 번째, 이상한 구 같은 걸 꺼내더니 탁탁탁. 두 번째는 뭔가 이상한 게 돌더니 데미지. 이건 그냥 대신에. 얘도 뭐야? 킬러인가? 이 뭔가 점점 늘어나는 그 늘어나는 뭐라 해야 되냐. 늘어나는 게 있고, 두 번째는 힐! 그 뭐였냐, 사쿠라의 상위 버전인가? 세 번째 해놓고, 뭐야, 왜 나라 어딘가로 이동한대 얘네? 야, 가지마. 이제 하면은 관역힐 그런 것 같아요. 얘는 그냥 힐러네 진짜. 보내고 화염 요 정도. 얘가 또 업데이트 된 애잖아. 이상한 걸 보내더니 이렇게 해놓고 요렇게 해놓고 화살 보내고 이번에도 뭐 해놓고. 얘 또 나왔지. 아, 그만 나와. 얘도 검사, 돌진, 내려찍기, 돌면서 돌진, 이상, 이렇게 검기 같은 거를 되게 많이 보내다가 마지막에 세게 한방. 그러면 얘는 조르잖아. 1번. 두 개? 두 개 뭐라 해야 되지? 두 개의 검기. 이제 돌아가지고 타타타타타타타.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이상한 게 생기더니 이제 지속시간 데미지. 이제 무한으로 거의 되게 많이 때리기 빠르게. 아이고, 얘 또 뭐야. 되게 세게 때리기 돌진하면서. 기 모아가지고 한방 회오리 내려치기 내려서 한방. 넌 또 누구야? 루키아 맞지 얘가? 대시하고 이제 또 원기동 같은 게 생기면서 데미지. 두 번째, 얘는 토도로케하고 비슷한 그 얼음 뭐야, 거미 변신해가지고 되게 크게 됐습니다. 예. 네 번째 스킬 얼음 보내기. 이게 다. 얘는 아쿠마? 악마 아니야? 돌진. 이거는 뭔가 내려찍기 불. 와, 회전 회오리. 이제 돌면서 불나게 하고. 뭐야, 불나는데? 엄청 빨리 때리고 내리면서 폭발. 오, 이게 끝난 거 아니야? 이제 뭔가가 더 없는데. 마지막으로 얘 보자. 얘는 좀 맹하지는 않네. 1번.
뭐야 이거. 시한폭탄. 또 원 안에 데미지. 요번 네모 정사각형 안에, 사각형 안에 불 지속 데미지. 자, 짜라라라라라라. 드래곤이라 해놨는데 그냥 전기 소환해가지고 내려 하는 거. 쟨 또 누구야? 주술. 오, 아카자의 모습 같아. 엄청나게 때리기. 뭐가 내려오기? 이제 화살 같은 거 쏘기. 요게 다인 것 같네요. 내가 못 보던 게 되게 많이 생겼네. 요런 거는 안 봐도 될 것 같고, 내가 여기서부터 못 봤어. 왜 얘도 생겼네. 얘는 와, 얼음 마법. 얼음검이야? 창이야 뭐야. 빙판 소환. 얼음 덩어리 소환. 얼음 화살 쏘기. 응, 얘 끝이네. 내가 못 봤던 게 그때 하드인가? 노멀에서 이지 말고 그 다음 거부터 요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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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랑. 나 너무 늙은 거 아닌가? 너무 시대를 좀 못 따라간 거 아닌가? 그런 느낌도 드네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